오늘 약혼하는 요셉 군과 마리아 양은 결혼할 때까지 서로 정결을 지키기를 살아계신 하나님과 가족들 앞에서 맹세하십니까?
네!
네.
만약 이를 어기시 약혼은 파기되며 가문의 수치와 처벌의 대상이 됨을 인정하십니까?
네!
네.
네, 좋습니다. 이로써 약혼이 성사되었습니다.
아, 배고파. 빵이나 좀 먹어볼까? 빵? 뭐지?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토가 나올 것 같지? 우유라도 좀 마셔볼까? 토할 것 같아 생각만 해도. 아, 갑자기 신게 너무 먹고 싶네. 커피나 좀 마셔볼까?
안 돼! 임신 초기엔 커피 마시면 안 된다고!
누구세요? 그리고 임신이라뇨! 전 남자를 모르는 처녀라고요. 뚱뚱하다고 다 임신한 줄 아세요?
그래, 그래. 네가 남자를 모르는 처녀라는 걸 나도 알고 있어. 내가 너에게 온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러 온 거야.
저에게요? 저에게 어떤 말씀을요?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처녀의 뱃속에 잉태되어 이 세상에 태어나실 거야. 그 처녀가 바로 당신 마리아야.
그럼 이 뱃속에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계시다는 건가요?
그래. 우주보다 크신 메시아가 깜깜하고 작고 작은 여자 자궁 속에 한 점과 같이 티끌로 오셨어. 기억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겠지만 10달만 인내하고 기다리면 이 땅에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사실을. 그럼 안녕. 너 먹는 거 조심해라.
주의 여종이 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요셉,
응? 왜 말이야?
요셉, 내가 메시아를 임신했대.
나? 임신? 너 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오늘 만우절인가?
방금 천사가 내게 와서 말해주었어. 처녀가 성령으로 메시아로 잉태하게 되는데 그 처녀가 바로 나라는 거야.
지금 그 말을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마리아, 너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봐. 장난치는 거지?
정말이야. 성령으로 잉태된 거라니까.
마리아, 너 진지하구나. 너라면 그 말을 믿겠니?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안 되겠어. 나한테 생각할 시간을 좀 줘. 나 먼저 갈게.
요셉! 요셉!
하나님, 마리아에게 다른 남자가 생긴 것 같습니다. 이 사실이 밖에 알려진다면 유대인의 관습을 따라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게 될 거예요. 그러니 제가 조용히 마리아를 이사시키고 이 관계를 깨끗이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요셉, 믿음 되게 좋은 줄 알았더니 마리아 뱃속에 잉태된 건 성령으로 잉태된 거니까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마. 그녀가 아들을 낳을 텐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지어줘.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메시아 예수님을 마리아가 잉태했어. 그러니 어서 일어나.
아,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나님, 내가 마리아의 말을 한 번 더 깊이 생각해보지 않고 섣불리 이 관계를 끊으려 했던 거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이 험난한 여정 속에 하나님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한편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스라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나의 정확한 계산이 맞다면 분명 머지않아 메시아가 탄생할 것입니다.
제가 많은 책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는데 분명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예요. 틀림없어요.
맞아요, 박사님들. 우리 메시아께 가장 좋은 선물을 준비해서 경배하도록 합시다.
좋아요. 자, 각자 메시아께 드릴 선물을 준비해서 이곳으로 다시 모이십시다. 저는 황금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유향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몰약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메시아의 별이 움직입니다. 모두 출발합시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낳기 위해 베들레헴으로의 여정을 떠났지만 아무리 찾아보아도 머물 곳이 없었습니다.
아, 배야. 아, 배야. 아, 요새, 샘, 애기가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예수님이 나을 곳이 없다니.
마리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분명히 있을 거야. 여기 마지막 여인숙이 있으니 이곳에 분명히 우리가 머물 곳이 있을 거야. 잠깐만 여기서 기다려봐.
네, 원하시는 방이 있으세요?
혹시 남은 방 있나요?
원하시는 방이 있으세요?
어떤 방이든 상관없습니다.
큰 방이랑 작은 방 어떤 방이 좋으세요?
아무래도 조금 큰 방이면 더 좋겠죠. 아, 그런데 아무 방이나 얼른 주세요. 아, 지금 정말 급하거든요.
창문이 있는 방, 없는 방 어떤 게 좋으세요?
아, 그런 건 정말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아무 방이나 얼른 주세요. 아, 정말 급하다니까요.
침대가 있는 방, 없는 방 어떤 게 좋으세요?
아, 이봐요. 아무 방이나 달라니까요.
어머, 성격이 되게 급하시네. 알겠어요. 잠시만요. 헉! 어머, 어떡해요. 남은 방이 하나도 없네요. 죄송해서 어쩌지? 저기요, 공간이 필요하신 거면 저희 집 뒤편에 마구간이 있거든요. 거기라면 하루 정도는 지낼만 한데 어때요? 거기라도 내어드릴까요?
뭐라고요? 아니, 이런 위급한 상황에 이게 무슨 장난질. 됐습니다. 알겠어요.
요새!
셋! 아! 아! 애기가! 아! 아! 나올 것 같아!
그곳에라도 우리를 머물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잔인하고 질투심이 많은 헤롯 왕이 있었지요.
아! 이거 누가 순한 맛 싸우래? 아, 매운맛 싸우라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우리는 동방에서 저 별을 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유대에서 나신 왕이 어디에 계십니까?
지금 이것들이 뭐라는 것이야? 당신네들 앞에 있는 자가 바로 유대인의 왕이시다. 이것들이 어디 면전에 돼가지고? 예, 잠잡아라. 내 당신네들이 말이 맞는지 유대에게 한번 확인해보고 오겠다. 만약 당신네들이 나를 모함한다는 거면 내 용서치 않을 것이야. 여봐라, 너희는 가서 빨리 대제사장에게 유대인의 왕이 왔는지 빨리 확인해보고 와라. 알겠냐? 예이! 왕이시여, 대제사장들의 말에 의하면 고대 예언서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다스리는 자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라? 그 말이 사실이었군. 감히 유대인의 자리를 넘보는 자가 있으면은 내 가만히 있을 수 없지. 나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들은 모두 온전치 않을 것이야. 우리 헤롯의 가문은 그리하여 영원히 땅에 설 것이다. <laughs> 일단 내가 동방박사를 속여서 아기들의 위치를 알아야겠다. 너희들은 얼른 가서 동방박사들 불러와라. 알겠냐? 예! 당신들이 찾는 유대인의 왕이 베들레헴에 있다고 하더군. 당신들이 유대인의 왕의 아기를 보고 찾거든 내게도 와서 그에게 경배할 수 있도록 하시오. 아시겠소?
네, 알겠습니다.
마리아, 정말 고생했어. 구원자 예수님이 탄생하셨어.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인도하셨어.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구원자 예수님이 탄생하셨는데 세상은 정말 조용하구나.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이야.
계십니까? 우리는 동방에서 한 별의 인도함을 보고 여기까지 온 박사들입니다. 혹시 여기 메시아가 계십니까?
맞아요. 이분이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는 구원자 예수님을 위해 귀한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이 땅에 구세주 예수가 태어나셨다네. 할렐루야! 그나저나 헤롯에게 돌아가 아기 예수님이 이곳에 있다는 걸 알려주어야 할까요?
잠시만요. 어제 제 꿈에 천사가 나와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
너희는 헤롯에게 가지 말고 고국으로 돌아가.
그 지시를 따릅시다. 헤롯 왕은 자기가 유대 왕인 줄 알고 있어요. 이 사실을 알면 분명 아기를 죽일지도 모릅니다.
우린 다른 길로 돌아갑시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빨리 이곳에서 벗어납시다.
무엇이라! 이방 녀석들이 나를 속여! 내가 이따구로 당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여봐라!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들 집합시켜서 2세 밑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싸그리 말아서 불태워버리도록 해라. 알겠느냐?
예!
마리아, 마리아, 얼른 일어나. 지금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 하고 있어. 어젯밤 꿈에 주의 사자가 찾아와서 알려줬어. 우리 지금 바로 애굽으로 도망가야 돼.
이제 겨우 안식할 곳을 찾았는데.
두려워하지 마. 하나님이 분명 예비하신 곳이 있을 거야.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셨잖아. 우리 얼른 도망가야 돼. 시간이 없어. 마리아, 글쎄 헤롯이 죽었대. 주의 사자가 와서 아기와 마리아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 나사렛으로 가라고 하셨어.
맞아요. 우린 애굽에서도 잘 머물러 있어야 하고 주님이 지시하신 땅으로 가라 하면 우린 가야 해요.
이 세상보다 크신 주님이 당신의 작은 자궁을 빌려서 하나의 점으로 오셨어. 바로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이야. 우리같이 비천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낮은 곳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를 이제는 우리는 알고 있잖아.
얼른 준비해서 떠나요. 그곳에 분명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거야.
주님, 감사합니다.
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높고 높은 보좌를 떠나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는 우리들은 어떠한 상황이 있든지 구원의 기쁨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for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